찬송가 279장입니다. 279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목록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신 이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1장 20절에서 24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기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아멘. 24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종말의 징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오늘 지명을 언급하고 계십니다. 종말은 언제부터 시작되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종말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0절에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복음서를 보면 누가복음에만 예루살렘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예루살렘의 멸망과 종말을 연결시키시고 계십니다. 이 예언이 1차적으로 이루어졌는데 AD 70년 8월 6일에 예루살렘이 멸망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이러한 말씀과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재림시에 있을 대전쟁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 그리고 예수님 오시기 전에 엄청난 대환란에 있을 전쟁과 연결을 시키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초대 교회 성도들은 예루살렘의 멸망과 예수님의 재림이 금방 이루어질 줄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금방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도 이 엄청난 전쟁이, 아마겟돈 전쟁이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5절에 성전 파괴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과 성전 파괴가 종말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일이 있으면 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면 어떻게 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까? 누가복음 21장 21절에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 성내에 있는 자들, 촌에 있는 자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 안에 있는 자들은 성 밖으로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성 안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가고 성 안에 있는 자들은 성 밖으로 나갈 것이고 촌에 있는 자들은 성 안으로 들어가지 말라는 겁니다. 도시를 벗어나서 산으로 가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산에는 동굴이 있고 많은 은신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똑똑한 사람들은 AD 66년에 로마에서 예루살렘을 공격할 때 요단을 건너 베레아로 피했습니다. 베레아에는 산이 있고 계곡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멸망의 시기가 되면 이러한 활동을 하라고, 이러한 조치를 취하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반면에 예수님의 말씀과 거꾸로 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구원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은 성전에 임하기 때문에 이 사실을 믿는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은 지켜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성전은 지켜주실 것이다. 그래가지고 성 안으로 들어온 유대인들이 많았는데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유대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어서 먹을 것이 없어 기근으로 많이 죽었고, 또 로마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성이 무너짐으로 칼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잔인한 파멸을 예고했고 어떤 자세를 취해야 생명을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한 말씀을 하셨죠. 예수님 이 말씀하시고 돌아가시고 30여 년 만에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멸망되었습니다. 이날은 성경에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라고 누가복음 21장 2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의 심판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예언된 종말의 사건이 모두 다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들은 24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말씀을 기억하면서 말씀을 알아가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종말의 때에 말세를 당한 우리 성도들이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날에는 화가 있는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언제요? 종말의 때. 예루살렘의 멸망 때도 그랬지만 예수님 재림 직전에 엄청난 심판이 있을 때인데 그날에는 화가 있는 자가 있는데 누구냐? 누가복음 21장 23절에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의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게 씀이로다. 전쟁이 일어나면 제일 많은 피해를 보는 자들이 여자들이고, 그 다음에 아이벤 자들, 그리고 젖먹이들입니다. 아이벤 산모, 또 젖먹이가 있는 자들, 이들은 최우선적으로 보호를 받아야 하지만 전쟁이 일어나면 신속하게 행동을 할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전쟁이 일어나면 실질적으로 아이벤 자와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에게 아주 귀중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사실적으로 전쟁이 일어나면 임신한 사람들, 젖먹이는 엄마들 많은 피해를 입는 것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성도들이 되돌아본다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종말의 때에 무거운 짐을 지지 말라는 겁니다. 무거운 짐이 무엇입니까? 죄의 짐입니다. 세상의 짐입니다. 이러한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무거운 짐을 지지 말고 말씀대로 살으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 주의 사자들이 나타나서 롯과 그 가족들 빨리 피하라고 했는데 머뭇머뭇 지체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믿지 못했고 또 물건을 이것저것 미련을 두고 물건을 챙기다가 그들은 말씀에 바로 순종하지 못해서 천사들이 그들의 손을 붙잡고 나갔지요. 롯의 처는 말씀을 믿지 못하고 앞으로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는데 자기 물질, 재물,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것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은 무거운 짐, 세상에 우리 마음 뺏기지 말고 하나님 말씀 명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위에 새기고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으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 결과 롯은 살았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때를 기억하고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백성이 당할 환난의 비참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4절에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힐 것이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로마군에 의해서 유대인 110만 명이 이 당시에 살해되었다고 역사학자 요세푸스는 자기 책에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요세푸스는 예수님의 사도들이 살아있던 시대의 사람이에요. 구약 역사학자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예수님 이후의 사람이기는 하지만 근래에 가까운 역사적인 사건을 친히 기록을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신빙성이 있다 이렇게 봐서 요세푸스가 써놓은 책들을 많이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2000년 전에 유대인 110만 명이 예루살렘에서 죽었다 말을 하고 있습니다. 디도 장군이 부하들에게 명령 내리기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 또 예루살렘의 모든 흔적을 아예 없애버리라고 초토화시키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주 예루살렘이 철저하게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이 이방인에게 밟히고 포로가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특별한 민족이라고 이방인들을 상대하지 아니하고 이방인들을 저주했습니다. 유대인들이 포로가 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선민의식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자신들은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다 라고 믿었고 주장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할례를 받았고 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심판받지 않는다. 그렇다 보니까 예루살렘은 안전하고 성전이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모여들었다가 엄청난 죽임을 당하고 또 이방인들에게 모욕적인 그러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을 징벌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징벌의 기간이 오늘 성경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이방인들의 때가 차기까지. 로마서 11장 25절과 연관시켜서 유대인들에게 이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넘어가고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넘어가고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수가 찰 때까지 징벌의 기간이 있을 것이다. 다시 말하면 순교자들이 언제 주님 재림하실 거냐고, 언제 이 세상 심판하실 거냐고 물으니까 순교의 피가 찰 때까지 기다려라 주님 말씀하셨거든요. 이와 같이 이방인의 수가 찰 때까지 이러한 징벌이 있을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항상 기억하면서 살아야 하고, 이 말세에 임신한 자들과 젖먹이 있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전쟁은 없어야 하고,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 것에 마음 뺏기지 말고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의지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말씀을 하셨고, 이 세상에 이러한 전쟁과 기근과 이러한 재난이 있을 때 믿는 성도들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말세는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말세가 시작되었고 이 말세의 징조로 첫 번째로 예루살렘의 멸망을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한 그때처럼 종말의 때 주님 재림하시기 전에 이와 같은 사건이 이루어질 것을 우리에게 또 예고하심으로 이때를 준비하라고 하셨는데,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죄의 짐을 벗어버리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시고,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깊게 고민하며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의 전에 나와 예배드리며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 제목마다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면서 함께 말씀으로 은혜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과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 일일이 기억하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추워진 날씨에 우리 몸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건강으로 우리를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